오늘은 전도서 십 장 일 절에서 십일 절, 죽은 파리가 향기름으로 악취나게입니다. 일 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죽은 파리가 향기름으로 악취가 나게 하는 것 같이 적은 우매가 지혜와 존귀로 패하게 하느니라. 향기나는 향유라도 죽은 파리 한 마리 때문에 악취가 날 수 있듯이 아무리 지혜가 많고 존귀한 자도 아주 작은 우매한 생각으로 그 모든 것을 무용하게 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우매한 자는 보스가 자신을 화나게 하면 당장 자리를 떠나버리므로 더 큰 화를 부릅니다. 하지만 솔로몬은 다음과 같이 말합니다. 주권자가 네게 분을 일으키거든 너는 네 자리를 떠나지 말라. 공순이 큰 허물을 경하게 하느니라. 여기에서 공순은 마음의 고요함, 양보 혹은 공손을 뜻합니다. 그 다음 솔로몬은 또다시 세상 만사의 허망함에 대해 다음과 같이 한탄합니다. 내가 해 아래서 한 가지 폐단 곧 주권자에게서 나는 허물인 듯한 것을 보았노니 우매자가 크게 높은 지위를 얻고 부자가 낮은 지위에 앉는도다. 또 보았노니 종들은 말을 타고 방백들은 종처럼 땅에 걸어 다니는도다. 우리는 지혜가 우매보다 낫다 하지만 세상에서는 우매한 자가 더 부자가 되기도 하고 종이 주인보다 더 으스대고 다니기도 합니다. 모든 결과는 다 우연에 따른 것입니다. 하지만 세상 사람들은 그렇게 겉으로 보이는 모습만 보지만 하나님의 영안으로 볼 때 그들의 결말은 실패한 삶입니다. 솔로몬은 다음과 같이 말합니다. 함정을 파는 자는 거기 빠질 것이요 담을 허는 자는 뱀에게 물리리라. 돌을 떠내는 자는 그로 인하여 상할 것이요 나무를 쪼개는 자는 그로 인하여 위험을 당하리라. 아무리 세상에 악이 득세한다고 해도 결국 함정을 파는 자는 자신이 거기에 빠지게 됩니다. 자기만 살겠다고 믿음의 담을 허는 자는 혼자 빠져나가 결국 뱀에게 물리게 됩니다. 자기 이익만 챙기겠다고 공동체는 어찌되건 상관없이 자기 돌만 떠내고 자기 나무만 쪼개내는 자는 결국 그것으로 상하고 화를 당하게 됩니다. 공동체에서 신의를 저버리는 우매함은 결국 그런 화를 당하기 마련입니다. 비록 그들이 겉모양으로는 더 높은 지위에 있고 더 부자라고 해도 그들 내면의 삶과 그 가정과 그들이 속한 공동체 또 그들이 다니는 교회는 그런 그들의 존재만으로 향기로울 수 없을 것입니다. 솔로몬은 세상에서 성공하기 위해 우리는 열심히 지혜의 날을 갈지만 그것은 오직 세상에서의 성공에만 유익하다고 다음과 같이 말합니다. 무딘 철 연장날을 갈지 아니하면 힘이 더 드느니라. 그러나 오직 지혜는 성공하기에 유익하니라.
하지만 열심히 지혜를 연마한들 때를 못 만나거나 또 우연히 만나게 되는 재앙은 그 모든 것을 허망하게 만듭니다. 십일 절에서 솔로몬은 방술을 베풀기 전에 뱀에게 물렸으면 술객은 무용하니라 라고 말합니다. 아무리 대단한 도술을 연마한다 해도 그 전에 뱀에 물려버리면 열심히 연마한 도술도 아무 소용없게 되는 것입니다. 전도서의 말씀은 한결같습니다. 세상에서 성공하기 위해 우리는 재능과 지혜를 열심히 갈고 닦습니다. 날을 갈아야 일을 더 잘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렇게 해서 그들은 하나님을 모르는 우매한 세상 사람들 눈에는 성공한 자로 보일 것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사람들은 그 성공 안에서 그들의 우매함을 볼 수 있어야 합니다. 그들의 방법이 하나님의 지혜가 아닌 세상 지혜에 의한 거라면 그들은 이미 그 대가를 치르고 있거나 아니면 언젠가 대가를 치르게 된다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겉으로 보기에 무조건 높은 지위와 많은 재산이 부럽기만 하면 내 안에 하나님 없는 것입니다. 세상적 성공이 다 가짜이고 악하다는 것이 아닙니다. 그들의 성공이 진짜 성공인지 아닌지를 오직 영안의 눈으로 판단해 볼 수 있어야겠습니다. 우리에게 중요한 것은 세상에서 부자로 살건 가난하게 살건 오직 내 안에 하나님이 있는가 없는가 하는 것입니다. 오늘은 내 마음이 세상에서 높고 많은 것이 마냥 부럽기만 한지 아니면 그들이 정말 하나님과 함께하는지를 먼저 묻는지 가만히 점검해 봐야겠습니다. 그들의 향기나는 기름단지 안에 죽은 파리가 있는지를 먼저 점검해 봐야겠습니다.